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의 김영조 대표입니다. 십육 년 등록 차량에 육만 킬로미터 뛴 케이 파이브 엠엑스 노블레스 등급 차량입니다. 어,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도 상대차 피해 사십만 원 정도밖에 안 나왔고요. 판매 금액은 천오백팔십입니다. 이제 출고 전에 마무리 세차까지 다 하고 지금 공업소에서 엔진오일 교체하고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잠깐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네.
네. 오늘 이제 고객님께서 부산에서 오셨는데 어떠세요?
네. 아, 너무 꼼꼼하게 봐주셔가지고 정말 감사하고 하나 몰랐던 부분 하나하나까지 다 알려주셔가지고 믿고 잘 산 것 같습니다.
네. 네네네. 아, 그래요?
네.
<laughs> 오늘 총 두 대를 비교를 하셨는데 어떠셨나요?
네.
비교하셨을 때?
뭐 당연히 첫 번째 차량이 너무 좋았고요. 두 번째 차량에서는 조금 이제 아쉬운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어서 첫 번째 차를 고르게 됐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
<laughs> 그 차도 물론 좀 엔진 미션의 실내 상태는 좋았지만 전체적인 부분 도장이 좀 많았고 트렁크 플로어 쪽에 오일인지 모르겠는데 뭔가 이렇게 하드 한가득 쏟아져 있는 모습을 봐서 저희가 어떻게 했죠?
네.
그 차를 패스.
바로 그냥 패스.
이제 멀리 수원까지 오시면서 진짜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 그 고민이 조금이나마 해소가 되셨나요?
네. 어우, 당연하죠. 딜러분한테 정확한 진단도 받고 설명도 잘 들어서 확실히 이제 고민 같은 경우도 많이 해소가 됐고요.
네. 네. 네.
제가 잘 운행만 하면 됩니다.
아, 네. 오늘 하루 좀 어떠셨는지 간단하게 말씀 좀 해주세요.
네, 어, 일단 이 두 분의 대표님들 분들이 너무 잘 해주시고 솔직히 다른 곳에서 많이 알아봐왔지만 이렇게 꼼꼼하게 봐주셨던 분들이 없습니다. 중고차를 구매하시려는 생각이 있다면 꼭 구해줘카즈에 가셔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우, <laughs> 진짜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저보다 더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전산을 보는 과정을 설명을 드릴게요. 제일 중요한 거는 딜러에 대한 사원증이에요.
네.
딜러 사원증을 차고 있어요.
네.
근데 허위 딜러나 진짜 사원이 등록 안 되는 사람들은 자기 사원증이 아니고 다른 사람 아이디예요. 둘 중에 하나가 뭔가 다 다르다.
네.
그건 무조건 의심해야 돼요.
음.
팔만 이하로 보면 수도권 기준 육십사 대가 나와요.
네.
여기서 잘 아셔야 되는 거는 환경 설정이 있어요.
네.
여기 보면은 영원이 돼 있고 퍼센트가 체크 안 돼 있죠.
네.
오백만 원에 대한 마진을 취한다. 전체 오백이 다 올라가요.
아.
아, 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 김영조 대표입니다. 오늘은 부산에서 멀리 오셨습니다. 십육 년식의 육만 킬로미터 뛴 차량입니다. 등급은 노블레스 차량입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고객님과 사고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외관을 보여드리는데 범퍼 단차라고 해요. 앞에 충격이 있거나 스크래치가 생기면은 단차가 벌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되게 이렇게 부드럽지가 않고 단차가 생기는 거 약간 굴곡이 생기죠.
네.
그래서 그런 거를 보는 거고, 그리고 뒤로 와서 뒷범퍼, 어, 단차도 지금 벌어진 게 전혀 없이 굉장히 매끈하죠. 트렁크를 보는 이유는 물이 들어오거나 누수가 된 차들은 여기가 이제 물때가 형성돼 있어서 약간 물이 들어온 차들 여기가 약간 건조하지가 않고 물기 묻은 느낌이 납니다. 여기가 이제 리어 패널이에요. 패널까지 먹으면은 유사고차가 됩니다. 안 돌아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동그란 파츠 보이시죠? 이게 쿼터 패널이 같이 샤시랑 연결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사고가 나면은 다시 잘라서 다시 용접을 하기 때문에 사고 유가 됩니다. 만약 실리콘이라도 발라져 있다, 그러면 무조건 뒤에는 사고가 있었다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트렁크 볼트예요. 까진 자국이 전혀 없죠. 이게 만약에 까져 있으면 탈착을 했다는 거예요. 얘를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실리콘이 얇게 두껍게 발라져 있어요. 이렇게 손톱으로 눌러보시면 안 터지죠. 단단하죠. 작업한 차들은 톡톡 터지고 손톱으로 찢어져요. 도장을 칠한 차들은 여기에 끝에 까칠까칠 도장면을 볼 수가 있는 거고, 전혀 트렁크는 도장이 들어간 게 없어요. 아, 깨끗하죠. 그리고 뒤에는 사고가 없기 때문에 이 쿼터 패널을 어떻게 잘라서 사고 유무가 되냐, 뒷문을 열어서 여기만 열어보면 돼요. 여기만 열어보면 근데 여기에 커팅 자국이 있다. 그리고 이런 스폰 용접 자국 어설프고 도장이 막 벗겨진다. 그럼 무조건 뒤에는 사고가 있었던 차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일단은 지금 육안으로 보는 겉벨트만 봐도 색깔이 지금 초록색 글씨가 다 보이죠. 겉벨트 상태는 굉장히 좋은 상태. 그리고 여기 아까 휀다 볼트 까지거나 그런 자국이 전혀 없어요. 그리고 본넷 전혀 풀린 게 없죠.
네. 네.
그리고 본넷은 이 배출가스 스티커가 없으면 무조건 교환했다고 보시면 돼요. 일단 지금 브레이크 오일만 봐도 되게 밝아요. 브레이크 오일이 노란 게 정상이에요. 만약에 탁한 색깔이 얘는 수분이 차면 점점점 어두워져요. 그럼 브레이크 오일은 무조건 그런 교체를 해야 돼요. 이게 지금 휠 하우스인데 이렇게 밀려 들어오면 얘가 다 찢어져 버려요. 그럼 용접을 하고 다시 실리콘을 바르고 그 용접을 숨기려고 도장을 칠해요. 그럼 이 실리콘 마감이 이렇게 순정으로 안 돼 있고 도장이 돼 있다. 그럼 무조건 사고 의심 가시면 돼요. 어, 오일 색깔도 깨끗하네요. 지금 보면은 약간 갈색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얼마 안 탔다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깨끗해도 교체하라고 말씀드려요.
일단 차량 저희가 시동 걸어놓은 지 좀 됐기 때문에 안정화는 다 돼 있어요. 어, 그 전에 옵션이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옵션에 대해서 설명 먼저 드릴 건데, 이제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칠 인치, 팔 인치 들어가 있는 거 아시죠? 근데 얘는 팔 인치짜리로 큰 내비게이션이 들어가 있는 거고요. 후방 카메라 보시면 이렇게 이 선명도도 굉장히 중요해요. 차량 보실 때 이제, 어, 카메라가 이렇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막 뿌옇게 나오거나 막 지지직거리거나 이런 것들도 있기 때문에 확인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보시면, 어, 기본적으로 여름철에 굉장히 활용도 좋은 통풍 시트가 양쪽으로 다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그 다음에 핸들 열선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어, 풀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어요. 듀얼 독립이기 때문에 양쪽 온도 조절 따로 하실 수 있는 거고, 혹시 휴대폰 무선 충전되는 휴대폰 사용하고 계세요? 여기다 올려놓으면 그냥 충전이 됩니다. 그 다음에 핸들 쪽 보시면 기본적으로 뭐 크루즈 컨트롤 당연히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시고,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어요. 작동을 잘 하는지도, 잡소리가 나는지 안 나는지 이런 것까지 다 확인을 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walk-in 스위치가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운전석에서도 이렇게 조정을 할 수 있어요. 뒷좌석에서도 요거만 누르면 시트를 앞뒤로 다 조정할 수 있는 이 one point 스위치가 들어가 있는 거고, 많이 확인 안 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백미러가 접히고 열리는지 작동을 잘 하는지 이런 거 확인 잘 안 해봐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꼭 확인하셔야 되시고, 일단 얘는 지금 창문 쪽에 스위치가 약간의 문제는 있어요. 근데 지금 작동하는 거에 대해서는 문제는 없는 것 같아요. 이 부분도 고객님이 알고 계시냐 모르고 계시냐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꼼꼼하게 다 봐드릴 거예요. 얘는 스위치 쪽만 교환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뒷좌석에 열선 시트 양쪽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는데 얘는 지금 보시면 이쪽에 조금 더 추가돼 있죠.
네.
육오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뭐 원격 시동이라던가 기본적으로 추가적인 기능들을 사용하실 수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
네.
좀 어떠신 것 같아요?
괜찮은 것 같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등급 자체는 많이 높으니까.
<laughs> 네, 등급이 높다 보니까 옵션이나 편의사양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 것 같고, 엔진 소리를 다 듣기 위해서 창문을 열고 볼 거고 출력을 올려볼 거예요. 제가 구간별로 좀 천천히 올려볼게요. 잡소리 이런 거 전혀 안 들리고 엔진에서 출력 올라갔을 때도 문제 없지만 떨어질 때 보시면 일정하게 쭉 떨어진 다음에 내려오죠.
네.
엔진 상태는 좋은 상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미션 상태는 간단해요. 드라이브 쪽, 후진 쪽 다 한번 같이 볼 거예요. 중립에서 드라이브 들어가 보면 어떤가요?
그냥 자연스러운데 뭐.
충격이 아예 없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엔진 미션 상태는 컨디션이 그래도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기억하고 계셨다가 두 번째 차량 보실 때 이거랑 비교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 차량으로 이동하시죠.
아, 네.
두 번째 차량 보러 왔고요. 아까 차량보다는 백만 원 쌉니다. 앞 타이어는 교체해야 돼요. 일단 뒷범퍼도 보면 도장이 좀 달라요. 지금 영상 이거 한번 대표님 이거 한번 보이시죠?
어이구, 어이구.
이거는
보시면 안에 다 찌들어져 있잖아요. 여기서 패스하는 걸로 할게요. 더 볼 이유가 없어요. 이 차를 보려고 했던 이유는 금액적인 메리트, 키로수적인 메리트가 있었기 때문에 보려고 했던 건데, 지금 이 상황이라면 엔진 테스트를 해볼 필요가 없을 거라고 판단이 돼요.
네.
여기서 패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션이 딱 변속될 때 탕 치거나 이런 게 전혀 없죠.
아, 네.
미션 충격도 없어요. alignment나 밸런스도 잘 맞아요. 지금 제가 풀로 밟은 것도 아니에요. 한 오십 퍼센트? 근데 전혀 핸들 떨림도 전혀 없죠.
음.
뭐 브레이크 패드도 상태가 좋으니까 탁 밟아도 팍 쓰죠.
좀 어떠세요? 옆에 타고 계신데.
음, 좋네요. <laughs> 뭐, 딱히 할 말이 이거예요. 네.